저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유동성에 대한 이제 문제가 좀 있었고요. 중견업체 안에서 뭔가 풀어가기에는 이런 요즘 창업이 활성화되고 있지만 그 시장을 잘 알질 못하겠더라고요.
해외 시장을 향해 달려오셨나요? 컨퍼런스와 투자자를 기다리고 계신다면 창업진흥원 시장개척단으로 오세요. 시장개척단이 여러분들의 날개를 키워드립니다. 해외 시장에서의 힘찬 날개짓, 글로벌 시장 개척단.
한국 로컬 컨텐츠가 아닌 이제 글로벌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그걸 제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마음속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안에서 그걸 외치고만 있을 뿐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풀어야 될지는 참 몰랐는데 이 글로벌 시장 개척단을 하면서 해외 네트워크도 만들게 되고 실제로 할 수 있는 이제 시장 개척이 됐다는 거죠.
글로벌 시장 개척단은 해외 진출을 희망하는 유망 지식 서비스 분야의 국내 우수 창업 기업들을 해외 주요 거점 국가에 파견하여 현지 컨퍼런스 참가 및 투자 유치, 전문가 네트워킹, 사업 제휴 등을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합니다. 우수한 기업들을 바탕으로 해외에 직접 나가 그들의 모습을 눈으로 직접 바라보고 체험함으로써 보다 생생한 시장 개척에 필요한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발표 준비하는데 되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게 언어 문제가 아니고 언어는 문제는 안 되지만 이게 대화를 하는 거하고 이런 제품 소개를 하고 이제 피치를 하는 거는 굉장히 다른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그 접근을 해서 그 사람들과 어떻게 질문을 주고받아야 되고 경험과 노하우를 습득하게 해주셨죠.
우리는 지난 2014년에 총 4개 국가에 대해 31팀의 스타트업 기업 대표들과 함께 직접 방문을 통해 현지 국가들의 상황을 눈으로 살피고 서로의 꿈을 나누었습니다. 현지 유명 컨퍼런스에 한국 스타트업 부스를 개별 운영하여 활발한 홍보 활동을 하였고 현지에 큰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컨퍼런스 일정 동안 매일 저녁 네트워킹 파티를 주최하여 다양한 사람들과의 소통과 새로운 협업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올해는 보다 사업을 확대해 미국, 중국, 싱가포르, 영국, 독일의 파견 지원을 하며 더 많은 전문가들의 경험으로 창업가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드릴 것입니다.
힘들지만 그만큼 느끼는 보람도 크고요. 제가 뭘 해야 되는 이유, 뭘 해야 되는지가 아니고 삶의 이유를 찾고자 하신다면 전 창업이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해외 시장에서의 힘찬 날개짓, 글로벌 시장 개척단.